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불공정한 행위죠. 불공정한 행위는 나오는 지문이 딱 정해져 있어요. 요건하고 효과하고 적용. 요건, 피해자 궁박경솔 또는 무경, 급보와 반대급부의 현저한 불균형, 폭리 이상. 그 다음에 뭐 추정되지 않는다. 적용범위 경매 기부 안 된다. 부재소 합의 이런 거 된다. 딱 그 정도입니다. 볼까요? 궁박은 심리적 원인을 포함한다. 그죠? 궁박은 급박한 공공을 의미하고 경제적 궁박뿐만 아니라 심리적 궁박을 포함하죠. 부담 없는 증여는 주기만 할 뿐 받는 게 없으니까 급보와 반대급부의 현저한 불균형은 있을 수 없죠. 불공정한 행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불공정한 행위는 반사의 질서이기 때문에 무효행위 추인 안 되죠. 그러나 전환은 인정될 수 있다는 게 판단입니다. 대리인에 의한 불공정한 행위 어떻게 되죠? 궁본, 경무대, 궁박은 본인 기준, 경설무경은 대리인 기준 이렇게 되죠. 어? 경매, 불공정한 행위가 될 수가 없지요. 따라서 현저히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다 하더라도 불공정한 행위로 무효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지요. 불공정한 행위 요건하고요. 어? 요건하고 효과, 적용범위 이런 것들 잘 봐주시면 됩니다. 이십이 번 무경험은 어떤 걸 의미하죠? 일반 거래 경험 부족을 말하죠. 이거 틀렸죠. 일반 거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것이고 해당 특정 영역의 경험 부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 판례죠. 일 번 틀렸죠. 어느 하나만 있으면 되죠. 궁박경솔 무경험 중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급보와 반대급보가 현저하게 공정을 이뤘다 하더라도 궁박 따위가 추정되지 않죠. 추정되지 않으니까 증명해야죠. 그래서 무효 주장자 전부 증명을 해야 되죠. 사 번 불공정한 행위가 있을 때 소송을 제기하지 않기로 하는 합의. 그것도 무효가 되죠. 부재소 합의도 무효가 됩니다. 오 번은 불공정한 행위를 무효로 하는 이유. 피해자 보호하고 폭리 규제죠. 이십삼 번 궁박 어 정식 원인에 기인할 수도 있고요. 이 번 무경험 거래 일반 경험 부족을 의미하고요. 삼 번 궁박은 본인 기준으로 판단하고 사 번 현저한 불균형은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어떤 행위가 유효냐 무효냐 그 기준 행위 당시. 오 번 급보와 반대급보의 현저한 불균형은 사 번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오 번 객관적 가치에 따라서 판단해라. 행위 당시 객관적 가치. 그렇게 기억하시는 거예요. 행위 당시 객관적 가치. 이렇게 딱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틀렸죠? 이십사 번 경매 적용 안 되죠. 이 번 기부나 증여의 무상행위에 적용 안 되죠. 삼 번 무효행위 추인은 안 되지만 전환은 적용될 수 있지요. 사 번 대리라고 했어요. 궁박은 본인 기준이죠. 경솔, 무경험이 대리인 기준이고요. 암기하자 그랬어요. 경솔, 무경험, 대리인 기준, 경무대, 궁박, 본인 기준, 궁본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오 번 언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고요? 행위 당시. 너무 쉽죠. 불공정 행위는 나오면 무조건 맞추셔야 됩니다. 이십오 번 법률 효력. 무효행위 전환이죠. 그러니까 불공정행위 적용될 수 있지요. 경매 안 되지요. 자, 삼 번 강제입행을 면할 목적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행위. 허위 표시로 무효죠. 반사회 질서 행위로 무효가 되는 게 아니고 허위 표시로 무효죠. 무효이다는 맞죠. 그러나 반사회 질서 행위로, 여기가 틀렸죠. 반사회 질서 행위로가 아니라 허위 표시로 무효다 라고 해야지. 어? 사 번 동기의 불법은 원칙적으로 반사회 질서가 아니지요. 동기의 불법은 원칙적으로 반사회 질서가 아닌데, 다만 그 불법한 동기가 상대방한테 표시가 되거나 알려진 경우, 이때는 반사회 질서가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사 번 상대방에게 표시되거나 알려진 동기가 반사회적 또 무효다 이렇게 되겠죠. 어? 오 번 또 나왔네요. 소송에서 증언을 해. 그러면 대가를 주는데 그 대가가 뭐라 했어요? 통상 용인되는 수준을 넘었다. 아, 이건 반사회 질서의 무효죠. 어? 이십육 번 갑은 을수 땅을 임차하여 사용하던 중 사기로 합의한다. 매매를 합의한다. 그런데 계약서에는 Y 토지로 잘못 교체, 교체, 기재했다. 뭐 어떤 땅을 사고 팔기로 의사가 합치가 됐어요? X 토지. 다만 계약서에는 지번을 착각해서 잘못 썼지. 이게 뭐죠? 자연적 해석 무표시 무해의 원칙이죠. 오표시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따라서 계약은 X 토지에 대하여 성립한다. 그죠? 오표시 무해의 원칙이죠. Y 토지는 계약을 한 적이 없죠. 따라서 Y 토지에 대한 갑명의 등기는 무효가 되죠. 자, 을은 X 토지 이전 등기 청구할 수 있죠. 아, 갑은. 매수인 갑은 X 토지 이전 등기 청구할 수 있죠. 이때 을이 나는 착오했다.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는가? 없지요. 이런 것들이 핵심적인 내용들이 됩니다. 일 번 옳은 질문. 오표시 무효원칙 자연적 해석 확인하시고요. 이 번 계약은 Y 토지가 아니라 X 토지에 성립한다고 했고요. 삼 번, 사 번 자연적 해석이기 때문에 착오 취소 못합니다. 오 번 틀렸고요.
이십칠 번 갑은 을에게 X토지를 구십팔만 원에 매도하려고 했는데 팔십구만 원으로 기재했으니까 요게 의사죠. 요게 표시죠. 그런데 을은 요거를 승낙했죠. 따라서 일단 표시한 대로 효력이 생기죠. 다만 을이 갑의 의사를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또는 갑과 을이 의사가 합치가 됐지만 계약서에는 잘못 표시했다. 요럴 때는 의사대로 계약이 성립하겠죠. 일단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갑이 그걸 병한테 또 팔았어요. 그리고 소유권 넘겨줬어요. 아, 이중매매네요. 그죠? 그러니까 앞에 문장은 자연적 해석 중에 에, 에, 규범적 해석, 법률의 해석과 관련된 거. 구십팔만 원 의사, 표시 팔십구만 원 을이 승낙, 계약은 팔십구만 원의 성립. 이게 뭐예요? 규범적 해석이죠. 표시한 대로 생기는 거. 또 하나가 이중매매 문제죠. 결합식 해석 문제가 나왔습니다. 해석 이제 그렇게 되면 될 거죠. 일 번 을은 갑과 병사의 계약을 상의 취소할 수 없죠. 제이 매매에서 제이 매수인이 원칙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하고 제일 매수인은 채무 불이행 채무 묻는 게 기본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을은 제이 매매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취소할 수 없다. 제이 매매 계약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이 번 갑을 사이의 매매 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여기서 특별한 사정이 뭐예요? 을이 갑의 의사를 알았거나 알 수 있었던 경우 또는 갑과 을의 의사가 합치한 경우, 그런 사정, 그게 없다면 규범적 해석에 따라서 표시한 대로 계약은 팔십구만 원에 성립하겠죠. 삼 번 을은 병명의로 이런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없죠. 원칙적으로 병의 소유권을 취득하니까. 자, 사 번 나왔어요. 갑과 을이 구십팔만 원에 합의를 했어요. 그런데 계약서에는 팔십구만 원으로 잘못 기재한 거예요. 이게 뭐죠? 오표시죠. 따라서 이 경우에는 구십팔만 원의 계약이 성립을 하고요. 자연적 해석이기 때문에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죠. 자연적 해석은 착오 취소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 번 적극가담이 나왔네요. 갑의 배임에게 병이 적극가담했다면 갑병매매는 무효고요. 따라서 병과 거래한 정선이라 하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즉 갑병매매가 유효다. 나도 유효다. 이런 주장을 할 수, 할 수 없다죠. 오 번이 틀렸죠. 뭐 계속 나오죠, 문제.
자, 민법총칙 두 번째 덩어리가 의사표시고요. 의사표시 중에서 비정상적 의사표시 네 개, 비진의 표시, 허위표시, 착오, 사기, 강박. 아니, 그거 물어보겠죠. 자, 이건 비진의 표시 백칠 조 기억나세요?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효력이 있다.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가 된다. 선의의 제삼자에게는 대항하지 못한다. 이게 비진의죠. 거짓 사직서를 제출하거나 거짓 증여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다 비진의 표시라 그랬고요. 자, 판례 꼭 기억할 것 중에 하나 동그라미 일 번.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일 번입니다. 갑이 대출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을이 자기의 이름을 빌려줬어요. 그리고 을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아요. 이건 비진의 표시다 아니다? 아니다. 이름을 빌려준 자한테는 갑을 위해서 자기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는 자는 채무 부담 의사가 일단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진의 표시를 할 수 없다가 되겠죠. 이번 비진의 표시 규정은요. 계약에도 적용이 되고 단독행위에도 적용이 되고 단독행위만 상대방 있든 없든 적용이 되니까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도 적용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삼 번 매매계약에서 비진의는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일 때 유효하죠. 왜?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무효니까 알았다가 악의잖아요. 알 수 있었다가 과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악의 또는 과실이 있으면 무효잖아요. 그럼 뒤집어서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이면 유효다 이렇게 되겠죠. 사 번 사직의 의사 없는 근로자 사직서 제출. 사직의 의사 없는 사직서 제출. 전형적인 비진이죠. 오 번 자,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일 때 유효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추정되죠. 추정된다는 건 뭐예요? 상대방은 자신이 선의 무과실임을 증명할 필요가 없고 비진의 표시가, 비시 표시가 무효라고 주장하는 자 상대방의 악의 또는 과실을 입증해라 이렇게 되겠죠. 응? 왜? 상대방의 선의 무과실은 추정되니까 증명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심심할 때 이거 보시고요. 어? 이 번 비진의 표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자, 일 번 아주 중요한 거죠. 비진의 표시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비진의 표시에서 말하는 진의란 특정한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 이걸 말하는 거죠. 표의자가 진정으로 마음속 바란 사항을 뜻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보통 본심이라고 얘기를 해요. 판례가. 비진의 표시에서 말하는 진의란 본심이 아니고 뭐 어떤 의사를 표시하려는 생각을 말한다. 따라서 진정으로 마음속에 바라진 않았지만 최선이라고 판단하고 의사를 표시했다면 비진의 표시라고 할 수 없다. 내심의 의사가 결여된 것이라고 할 수는 없다. 니은 재산을 강제로 뺏긴다는 게 본심이라 하더라도 일단 강박에 의해 주기로 마음을 먹고 준 이상 비진의 표시라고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되겠죠. 판결문구가. 이 번 상대방이 알았다 무효. 취소할 수 있다면 무효. 삼 번 대리행위 하자는 대리인 표준 백십육 쪽이랑. 사 번 진의 아닌 의사표시가 무효일 때 선의 제삼자에 대항하지 못한다. 오 번 비진의 표시와 허위 표시의 차이점이 뭐예요? 상대방과 통정이 있냐 없냐. 비진의 표시는 없어요. 허위 표시는 있고. 그런 차이. 착오하고는 비진의 표시는 자신의 의사표시가 불일치한다는 걸 알아요. 그러나 착오는 모르지요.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 번 갑은 그의 X토지를 내심의 의사와는 달리 기부. 자, 내심의 의사와는 달리니까 뭐예요? 기부 의사 없이 기부니까 뭐예요? 증여 의사 없이 증여. 비진이죠. 비진이. 자, 원칙적으로 유효하죠. 따라서 일 번 틀렸죠. 갑의 비진은 원칙적으로 유효죠. 이 번 갑의 의사표시는 단독행위. 갑은 을하고 증여한 거니까 계약이고요. 갑의 의사표시는 물론 청약으로 보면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가 물론 단독행위라고 할 수는 없죠. 청약의 효력이 생기니까 단독행위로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증여 계약으로 보면 단독행위가 아니라 계약이죠. 그런데 단독행위로 보든 계약으로 보든 비진의 표시는 적용되죠. 비진의 표시는 단독행위에도 적용이 되고 계약에도 적용이 된다 그랬습니다. 삼 번 갑의 진의에 대한 을의 악의가 증명됐다. 무슨 뜻이에요? 을이 갑의 진의를 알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갑과 을의 증여는 무효죠. 이때 을이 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냐? 못하죠. 왜? 을은 갑이 거짓말한다는 걸 알았어요. 따라서 을에게는 손해가 없어요. 따라서 을은 갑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사 번은 뭐예요? 통상인의 주의만 기울였더라도 알 수 있었다? 과실이죠. 그럼 뭐예요? 무효죠. 무효니까 그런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다. 오 번 을로부터 땅을 사가지고 이전 등기한 병.
소유권 취득하죠. 선의라면 무조건 소유권 취득. 병이 갑의 진의를 몰랐다니까 선의잖아요. 그죠? 그럼 병은 소유권 취득하지요. 자, 갑과 을 사이의 증여가 유효든 무효든 을과 거래한 병은 선의라면 소유권을 취득하지요. 틀렸고요. 증여 의사 없이 증여하였다. 사례 형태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확인하시고. 자, 사 번 허위표시. 허위표시가 성립하려면 상대방과 뭐가 있어야 돼요? 통정, 통모, 양해, 합의. 그죠? 통정, 통모, 양해, 합의. 이번 통정 허위표시는 무효라 하더라도 채권자 취소할 수 있죠. 갑과 을이 가장매매를 했을 때 갑의 채권자가 갑과 을의 가장매매를 취소할 수 있죠. 삼 번은 가장행위 은닉행위다. 증여를 하면서 증여세를 피할 목적으로 매매를 가장을 했을 때 매매는 가장행위로 무효죠. 증여는 요건을 갖추면 유효죠. 따라서 삼 번도 틀렸죠. 사 번 제삼자는 어떤 놈이냐? 백팔 조 이 항. 통정 허위 표시가 있어. 그거를 기초. 새로운 이항계를 맺었는가. 이게 제삼자를 판단하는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이때 오 번. 가장 채권자가 파산했을 때 갑과 을 사이에 가장 소비대차 계약이 있고 가장 채권자가 파산했을 때 그 가장 채권자의 파산 관계인은 가장 채권자의 포괄 승계인이지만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한다. 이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거예요. 두 번째가 파산관재인의 선악은 파산관재인 자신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파산한 갑의 채권자 전원, 이걸 총파산 채권자라고 해요. 전원이 악의여야 파산관재인도 악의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파산 채권자 모두 악의로 되지 않는 한 한 사람이라도 선이라면 파산관재는 선이다. 이렇게 되겠죠. 어? 어? 좀 까다롭습니다. 두 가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어? 파산 채권자는 당사자의 포괄승계인 이지만 제삼자. 그리고 그 파산관재의 선악은 총파산 채권자를 기준으로 총파산 채권자 전원이 악의가 아닌 파산관재는 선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통정허위 표시는 표의자가 비진의임을 상대방이 알았다. 이것만 갖고는 성립하지 않죠. 알면서 합의가 있어야 되죠. 아, 일 번 틀렸죠.
이 번 가장행위 무효지만 은닉행위는 요건 갖추면 유효라고 그랬죠? 증여를 은닉하고 매매로 가장. 삼 번 대리인이 본인 몰래 대리권 범위 안에서 허위 표시했어요. 자, 허위 표시를 했냐 안 했냐 누굴 기준? 대리인 기준. 자, 이때 본인 제삼자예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본인은 대리인과 동일시할 수 있잖아요. 아, 아니. 대리인은 본인과 동일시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당사자가 되는 거예요. 대리인은 제삼자가 아니라 본인과 동일시. 그럼 본인도 마찬가지야. 대리인이 허위 표시했더니 본인 제삼자 아니에요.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으니 본인은 유효를 주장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사 번 백팔 조 이 항의 선의 제삼자에 대해서 누구도 무효를 주장하지 못해요. 선의의 제삼자가 무효를 주장하는 것만 괜찮아요. 선의 제삼자 스스로 무효를 주장하는 건 괜찮지만 누구도 선의 제삼자에게 무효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오 번 가장 소비대차에 따른 대여금 채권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 진짜 채권이에요? 가짜 채권이에요? 가짜 채권이죠. 가짜 채권을 진짜라는 줄 알고 샀어요. 이거 보호돼야 되죠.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한다가 되죠. 가장 소비대차에 기초한 가장 채권 양수인 보호받는 제삼자에 해당이 됩니다. 육 번은 허위 표시와 관련된 사례. 가장 매매죠. 갑은 자신의 부동산에 관하여 을과 통정허위의 매매계약에 따라 이전 등기를 하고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다. 그 후 을은 이러한 사정을 모르는 갑과 계약을 체결했다. 일단 갑과 을 사이의 가장 매매는 허위 표시로 무효죠. 따라서 채권 채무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채무를 이행할 필요가 없죠. 두 번째, 갑을 매매가 가장 매매로 무효라 하더라도 선의의 제삼자는 보호되잖아요. 그러니까 갑은 선의 병을 상대로 말소 등기를 청구할 수 없기 때문에 삼 번 병이 궁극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하겠지. 자, 사 번 제삼자의 선의는 추정이 됩니다. 제삼자의 선의가 추정된다는 건 제삼자는 선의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제삼자의 악의를 입증해야 돼요.
자, 오 번 백팔 조 이 항에 의하면요. 제삼자는 선의이기만 하면 돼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고 돼 있지 선의 무과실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제삼자는 선의이기만 하면 과실이 있더라도 보호되니까 소유권을 취득한다 라고 해야지. 오 번이 틀린 질문이 되겠죠. 칠 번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하는 자, 해당하지 않는 자, 이거 꼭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자, 우리 해당하지 않는 자들이 있었어요. 백팔 조 이 항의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 대리인이 허위 피했을 때 본인, 아까 나왔었죠? 가장매매에 기초하여 발생하는 손해배상 채권의 양수인, 가손양. 채권을 가짜로 팔았을 때 기존 채무자. 주식을 가장양도했을 때 그 주식입니다. 주식 가장양도의 주식입니다. 상속인, 제삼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 당사자 지위를 넘겨받았으니 당사자겠죠. 이런 애들은 제삼자도 아니다. 아니다. 외웠어요? 그 외운 거 아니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외운 놈들만 솎아내면 돼요. 지금은 문제가 뭐예요? 제삼자 해당하는 자를 보라 그랬으니까 우린 제삼자 해당하지 않는 자를 외우고 있잖아요. 않는 자를 제껴보자 말이죠. 본인 제껴야 되죠. 제삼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 제껴야 되죠. 그럼 나머지 두 놈 남았네요. 기역, 니은. 이게 답이 되는 거죠. 너무 쉽죠. 기역이 누구고 니은이 누군지 몰라도 돼요. 우리 외운 거 가지고 이렇게 키워드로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야, 모든 문제가 그렇게 풀리냐? 그렇죠. 팔 번 보세요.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를 찾으래요. 외운 놈 중에 한 놈이 뭐예요? 뭐? 채권 가장양도의 기존 채무자. 제삼자 아니라 그랬죠. 그럼 삼 번이 답이죠. 일 번이 뭐 누군지 몰라도 돼요. 외운 거 아니고. 사 번은 제삼자가 그랬죠. 포괄승계인이지만 제삼자가. 오 번도 제삼자가 되겠죠. 자, 구 번은 뭐죠? 가장의 은직행위 살해 못해. 증여하면서 매매 과정했다. 매매는 무효. 증여는 요건 갖추면 유효. 증여가 유효하면 등기도 유효. 등기가 유효라면 을은 소유권을 취득. 을이 소유권을 취득하면 병은 선악불문하고 소유권 취득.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거 가지고 푸는 거예요. 일 번 매매 무효죠? 가장행위고. 그러나 니은 증여는 요건 갖추면 유효하죠. 증여가 유효라면 을등기 유효, 병등기 유효. 따라서 갑은 병에게 말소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죠.
리을 병이 갑과 을 사이의 증여계약이 체결된 사실을 알지 못하는 과실이 있더라도 소유권을 취득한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증여가 유효하다면 을은 소유권을 취득하고 을이 소유권을 취득하면 병은 선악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틀린 거 뭐야? 다 고르지. 고른 걸 모두 고르라 했습니다. 모두 고르면 되죠. 그래서 가장매매 사례 형태가 하고요. 가장행위, 은닉행위를 좀 구별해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십 번부터는 착오네요. 착오는 잠시 시간을 달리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